이제 정말 완전히 준비가
천천히.
아, 오른쪽 통!
네.
아우.
괜찮아, 괜찮아. 무적이잖아. 중앙에서 bind 하자. 중앙에서 넣으세요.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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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nd 넣어.
응.
왜 이렇게 피가 없어요?
나는 괜찮.
이거 바로 볼 수 있을까요?
볼게요.
네네, 바로 봅시다.
힐 많은데 10초.
2714입니다.
봐봐, 힐라 중앙이요.
파편 많아요.
한 개만 더.
맞았어요.
가운데 독, 왼쪽. 풀었어요.
힘이 세우고, 짤딜 할게요.
가운데 독. 힐라 어딨어? 가운데.
힐라 중앙. 응.
봐봐.
봐봐요.
가운데 쫄. 아, 전부 낚였다. 2714, 1분 남았어요.
1분 전. 오른쪽이 독이요. 힐라도 오른쪽.
힐라 텔, 힐라 오른쪽.
아,
봐봐.
18, 27분 55초에 맞고 중간. 지금부터 나오는 거 맞아요.
5초 뒤.
지금부터 나오는 거.
이제 맞을까요?
네, 맞읍시다.
맞으세요. 맞고 좀 힐라 왼쪽이요. 힐라 왼쪽이요.
세 개.
두세 개.
이게 계단 깨졌어, 깨졌어.
그 다음 왼쪽인 거.
또 깨지겠다.
가운데.
또 깨짐.
중앙.
풀었어요.
풀었어요.
천천히.
공부합시다.
오른쪽. 오른쪽 볼게요.
아, 독, 씨.
아, 걸렸다.
잠깐만.
씨부레.
살았다. 2초 전. 힐라 왼쪽.
헬라 왼쪽.
오케이.
<laughs> 뭐야.
444.
리레 30초.
이건 바로 볼게요.
네.
바로 보고 버프 받고 bind 할게요. 힐 맞는데 집중.
아니, 뭐, 내가 가는 길마다 독이 생기냐.
3개. 힐라 중앙이요. 오른쪽이 또
곧 2페입니다.
실, 실, 실.
세 개.
그다음 가운데.
일로 오른쪽.
있어요. 중앙에서 bind 할게요. 중앙에서.
고근.
오케이. 중앙 bind, 중앙 bind.
중앙에서 bind. 페이지.
2페용.
중앙으로.
방어로. 저 떨어지는 거 조심. 오케이, bind.
네.
놓고, 자르고.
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요.
아,
뭐야, 한
아, 중간에 텔포하는 거 킹받네?
헬프.
분.
2444. 자, 가운데. 뒷가시,
자르고요.
가시.
앞가시다, 앞가시다.
중앙 볼게요.
맞다.
아.
아니, 이거,
지금 재단 좀 볼게요. 지금 재단 볼게요. 1분 전.
아, 너무 쉽네. 힐러 오른쪽.
이게, 5.
혹은 두 개만 더.
가시.
이 가시 조심, 떨어져요.
를 맞는 데 집중.
쉣.
힐라 왼쪽.
초록 맞춤.
재단 오른쪽이요.
풀어줘, 풀어줘.
풀었어요.
풀었어요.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네, 한 번 더 볼 수 있으니.
힐라 위치 좀 빨리빨리 알려주세요.
힐라 오른쪽
오른쪽.
헬라 오른쪽 끝.
헬포 가운데.
중앙.
지금 맞을게요. 지금 맞을게요.
앞까지.
앞가시, 앞가시, 앞가시.
아, 나 지금 맞아도 되나? 오케이. 지금 맞은 사람 있죠? 맞을게요.
야, 2444인데? 이거 맞는다고?
맞아, 맞아, 맞아. 계산을 잘못했네. 씨발. 걔 맞아, 맞아. 무지성으로 맞아야 돼.
나왔다.
어딨어?
풀었어, 풀었어.
존버? 10초 전.
나이스, 나이스.
10초 전.
방금 스페이스 키 뽑혔거든요. 알아서 하세요.
존버.
뭐?
주기 바뀌었어요.
확인.
주기 얼마야?
하자고.
39초.
총소리가 다 하네. 가만히 있어야겠다. 앞가시.
풀을게요.
가시.
오른쪽에 잡목 두 마리 죽어 있어요.
봐. 네.
리레 40초 남았어요.
지금 7 보고, 아니, 그, bind 할게요. 7 맞는 데 집중.
오케이, 맞는 거 집중.
나 오른쪽.
오른쪽.
봐봐.
나 가운데.
저,
힐라 텔 힐라 중앙.
오른쪽에 볼게요.
가운데, 가운데.
지웅님, 저, 그거 bind 할
가운데.
가운데 재단.
때 해도 좀 주세요. 오른쪽에서 bind 할 건데, 10초, 10초, 10초.
가운데.
10초 10초.
리레 아직 남았어요.
돌았어요?
헬포, 헬포. 왼쪽에 있어.
뭐 오른쪽에서 할 거야?
여기서 합시다. 아이, 10년.
아이씨, 중앙.
왔다.
그거 풀리고 바로 스텝 볼게요.
오케이.
이거 바로 실 봐야 돼. 바로 바로.
수.
수. 퇴근.
칼퇴.
30초 전.
오케이. 고근. 3개.
고근.
이게
렉이 걸려.
봐봐.
지금 6이요.
오른쪽에 있어. 왼쪽 재단.
재단 오른쪽 끝. 재단 풀었어요.
풀렸고 존버.
오른쪽에 있어요. 일라.
힐라.
가시, 가시, 가시 피해요.
오케이, 나이스.
20분 29초요.
오른쪽에 독이랑 잡무 파티요.
지금 실 좀 볼게요.
오케이, 실 봅시다.
안전하게 할게요. 실 맞는지 좀.
힐라 오른쪽.
고근.
오른쪽이 독이요. 왼쪽이 독이요.
힐라 텔. 힐라
아,
힐라 오른쪽.
오른쪽. 하바.
힐라 중앙 봐봐.
고근.
고근.
재단 나왔어.
왼쪽 뚱뚱 풀었고. 봐봐. 가운데 있어요. 아.
오른쪽에 독 없어졌어요.
힐 할게요. 피 관리하면서.
오케이. 힐라 오른쪽 봐봐.
1분 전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힐라 중앙 파바. 또 파바.
힐라 텔. 힐라 중앙.
또 오른쪽.
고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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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1분 5초에 볼게요. 21분 5초에 보고 존버.
오케이, 10초 남음. 자, 어딨노?
힐라
왼쪽.
힐라 왼쪽.
왼쪽.
네. 지금부터 나오는 것 같아요.
봐봐.
힐라 왼쪽 봐봐. 봐주세요.
여기 안 바뀌겠다, 아직.
30초 전. 초록.
끝까지.
초록빛이.
피해요. 더블로.
고근.
가운데 재단. 풀었어요.
뭐예요? 10초 전.
오케이, 존버.
힐라 오른쪽이요. 힐라 오른쪽이요. 고근.
독은
봐봐. 힐라
나이스.
그길 돌았어요. 바로.
8분 22초요. 오른쪽에서 bind 할게요. 오른쪽으로 다들
아이고.
안 풀고 바로 하는 거지?
천천히. 바로 하고 그거예요.
안 풀고 바로.
이걸 자르고 뭐예요?
못 잘랐어.
아, 쓰리어서
괜찮아, 괜찮아.
또 볼게요.
bind 한 번 더.
정문 지켜볼게요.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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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1, 18분.
백은
바로 풀어야 될 듯?
네, 볼 거예요.
예.
네, 데미안,
실 맞는데 집중.
일로 오른쪽.
네, 데미안 떴어요.
계속 오른쪽에 있어.
왼쪽이 독이요.
오른쪽에 데미안이랑 애들 다 있어요.
2개.
데미안.
실 맞는데 집중.
방심하지 마.
실 맞는데 집중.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오른쪽 데미안.
오케이. 계단 왼쪽 푸는 중 풀었어요.
있어요.
나이스.
8분 22초, 1분 전이요. 한 번 더 볼 수 있어요.
오른쪽에 잡목 다 죽어 있어요.
19분 5초에 맞을게요. 19분 5초.
복은 텔포 가운데 복은
복은,
지금부터 나오는 거 맞으세요? 5초 전에.
복은 아이 고인 봐봐.
아,
뭐 안 맞아요.
실 맞는데 집중.
야셀.
힐라 오른쪽.
예, 지금 맞나 보다.
봐봐.
봐봐.
아, 반응 너무 느렸다.
힐라 오른쪽에.
하나만 더. 하나 더 맞으면 풀려요.
돌아. 돌아.
가보.
오, 쉣.
오, 쉣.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풀었어요.
뭐 할게요. 약 15초.
복은, 필라 중앙이에요.
중앙.
목은
힐라 오른쪽.
오케이.
와요. 패턴. 16분 40초.
내 1. 아, 뭐야.
아니.
bind 1분 뒤에 할 거예요.
이게? 이게 맞는다고?
짤딜.
바로 볼 수 있나 이거?
볼 수 있어요. 볼게요. 실. 실 맞는데 집중.
실 맞는 거 집중. 방심하지 마.
쪽.
복은.
복은이요.
이게
또 복은.
저거 파편 조심하시고.
가운데 독 조심. 또 복은.
3개. 중앙이요.
풀었어요.
나이스.
분발할게요. 30초니까 그냥 딜 하지 말고 도망 다니시면서. 돌아.
뒷가시.
봐봐. 힐라 오른쪽이요. 크리스탈 안 떨어지게끔 맞지 마세요. 지금 버프 올리시고.
1mm.
5초, 5초 뒤.
오르타님 1인데? 괜찮나?
보자.
그냥 지금 bind 넣을게.
아니, 지금 하지 마.
아씨, 했는데? 아, 오른쪽 끝.
이거.
아, 잡목 씨. 아,
이르칼라가 필요해요.
너무
중간에 텔포까지 쓴다고?
대박.
꼭이요.
앞가시.
앞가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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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가시.
됐는데.
20초 남았는데?
아?
뒤까지.
내가 책임지고 깎게.
복은. 아, 숑님 데카가 1인데.
맞아? 잠깐만.
아, 숑님 데카가 1인데. 아.
10초.
아,
누나 끝.
아.
아웃이야?
9시에요. 2초 전이요.
아, 이거 판단 잘못해가지고 죽여버렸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아니야. 얘들아, 스위칭 할게요.
이거 스위칭?
스위칭.
이거 스위칭할 자신이 없다.
이게 깜짝이야 거냐?
그냥 봐야지.
스위칭 할게요. 일로 막타 하나
잠시만요.
힐라 오른쪽 끝이야.
칠게요. 일로 막타 칠게요.
잡몹 한 마리.
지금 bind 몇 초 남았어? 지금 그 뭐야? Bind 지금 몇 분 남았어? 몇 초 남았어?
아, 지금 bind가 그 저항일 거야. 그냥
그러니까 지금 몇 초야?
Bind.
지금 쿨 타임이 몇 초야?
30초.
30초? 오케이. 10초 될 때 알려줘.
30초.
2초 될 때 알려줘. 남은 거. Bind 좋아.
그냥 bind cool이 저거고 저항은
그냥 깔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하루야. 30초, 30초 여유 있어. Bind 걸고 짤 거야.
이거 그냥 까도 돼요, 이거?
아, 나 10초 남았어, 지금.
Bind 걸게요. 중앙에서. 짤 뛸 때, 짤, 뭐야. 딸피트 좀 남겨주세요. 지금 남겨주세요. 자.
비정님 어떡해.
누구누구 나간 거야?
슈님만 데카웃 했어.
뭐 뜨신 분?